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의정부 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저는 오늘 국민 여러분과 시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앞에 제20대 총선 출마의 뜻을 밝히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 여러분, 의정부 시민 여러분, 몰아닥치기 시작한 추운 한파만큼이나 우리 대한민국은 여러 가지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대한민국, 우리 국민의 저력을 발휘해 단결된 마음으로 슬기롭게 이 위기를 벗어나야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우리 정치권의 변혁과 혁신이 필요합니다. 대한민국을 구하기 위한 대통령과 우리 새누리당의 절박한 요청에도 불구하고 우리 사회를 살려낼 노동개혁법과 민생법안이 야당의 발목에 잡혀 표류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러한 당리당략에 사로잡힌 낡은 정치, 구태 정치가 반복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저 김남성은 이러한 낡은 정치, 구태 정치를 벗어나 진정으로 국민을 위한 정치, 민생을 위한 개혁에 앞장서고 실천할 것을 오늘 이 자리에서 약속드리겠습니다. 첫째, 대한민국 헌법 제46조에 규정된 청렴의 의무를 수행하겠습니다. 둘째, 언제나 국민 편에 서서 민생을 위한 정치를 하겠습니다. 셋째, 우리 의정부를 다시금 경기 북부의 경제 중심지로 부활시키겠습니다. 반드시 실천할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약속합니다. 사랑하는 의정부 시민 여러분, 우리 의정부의 경제 활력이 점점 사그라들고 있습니다. 상인분들의 얼굴에는 그늘이 지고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소시민들의 어깨는 점점 무거워지고 있습니다. 다시금 우리 의정부가 활력을 찾기 위해서 우리 의정부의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고 개발해야 합니다. 저 김남성은 10년 이상 감정평가사 활동을 하며 현장에서 가치를 발견해내온 경제 전문가입니다. 새로운 의정부, 활력 있는 의정부 반드시 해내겠습니다. 친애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지난 8년간 의정부 갑 당협위원장으로 재임하셨던 김상도 위원장께서 총선을 목전에 두고 돌연 사퇴하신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당원의 한 사람으로서 참으로 애석하게 생각합니다. 현재의 의정부 갑 새누리당은 위기입니다. 부족한 시간, 열악한 조건이지만 전열을 재정비하고 당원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중도층 유권자의 표심을 잡아야 다시금 의정부 갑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저 김남성은 12척의 배를 가지고 왜군에 맞섰던 이순신 장군의 마음으로 이번 총선에 임하겠습니다. 반드시 새누리당 우리 의정부 갑 당원동지 여러분께 승리를 가져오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의정부 시민 여러분, 당원동지 여러분, 저 김남성은 의정부에서 태어나 오늘에 이르기까지 제 고향 의정부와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을 가슴에 품고 살아왔습니다. 진정으로 대한민국과 의정부를 사랑하는 사람, 의정부의 뼈를 묻을 사람, 깨끗하고 일 잘하는 사람 김남성을 믿어주십시오. 반드시 신뢰에 보답하겠습니다. 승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